저쪽 보세요. 저쪽 보시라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도란노 게임학회 김박사, 레크리에이션의 고민과 부담을 저희 도란노가 줄여드리겠습니다.
정 박사입니다.
오늘의 게임 아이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게임 아이템은 고무줄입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출발!
도란노.
이번 게임은 FC 바를쓸려나 게임입니다. 이 상태로 어떻게 발을 쓸려나? 고무줄을 발목에 감은 상태에서 축구를 하는 게임입니다. 고무줄이 이렇게 끊어지면 1실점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La jugada, a punto de cumplir el 20, va Xavi, el remate, ¡gol, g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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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l!
Va Xavi, el remate.
¡Puyol, Puyol, ¡pum, pum, pum!
김 박사님 1점. 1분 남았어요.
¡No!
끊어졌어, 끊어졌어.
네. 김 박사님 1실점.
후반은 그쪽부터.
Vamos a ver, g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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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l. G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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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l.
정 박사님 1점. 고무줄 안 끊어져요. 안 끊어져요. 골든볼로 가야 돼요. 골든볼입니다. 골든볼. 저희
Je m'appelle Henry. Gol.
Del Barça.
김 박사님
호나우지뉴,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세르히오 라모스, 그리고 이수근 등의 걸출한 축구 선수들이 썼던 이 헤어밴드를 착용함에도 불구하고 자책골을 기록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 저 자신에게 너무 실망이 크고요. 구기 종목을 이용해서 뭔가 변칙적인 게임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재미는 굉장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게임 별점 5개, 별 5개 처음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포츠가 재미있는 이유는 각본이 없기 때문이죠. 각본 없는 드라마 재밌습니다. 고무줄이 끊어져도 생각보다 아프지 않아요. 그래서 별로 위험하지도 않고 다이나믹한 경기를 진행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별점 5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게임은 밴드타워 게임입니다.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공정이 필요한데요. 먼저 고무줄 2개를 가지고 한 개를 고무줄 사이에 걸고 고리를 만들어서 집어넣습니다. 저희는 4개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에서 잡아당겨서 물건을 이렇게 집어서 옮기는 거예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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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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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또 으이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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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아, 영차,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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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영차, 영, 차!
영차. 이거 불가, 어? 가능? <laughs> 오?
이렇게 하는 건데요. 저희는 1대1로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니 왜 남의 거 가져가지 마세요?
김 박사님.
예! 스파이더맨!
한 사람이 잘한다고 되는 게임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서로 호흡을 맞추면서 협동을 해야지 잘 할 수 있는 게임이어서 공동체성과 사회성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중학교 사회 과목 수행평가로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더 많은 컵과 더 많은 사람이 함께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 별점 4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무줄의 탄성을 이용한 게임이죠. 많은 사람들이 서로 협동하는 게임.
소셜 네트워크 게임 인스타그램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게임은 별점 4개입니다. 감사합니다.
도란노.
이번 게임은 고무고무 총 게임입니다. 고무줄로 고무줄을 날려서 여기 있는 커피포트 골대 안으로 골인시키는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날아가지 갑자기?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고무고무
소리가 너무 좋다.
고무고무
또 총을 바꿨습니다. 고무고무!
你即係倒後槍，一開就倒後射噶。
아, 왜 뒤로 가는 거야 도대체? 고무고무! 아,
又瀨嘢咧，思想唔早同我講。
제일 잘 썼다 여태까지. <laughs> 고무고무!
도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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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김 박사님 성공!
예!
사람은 맹독 버섯 스프를 먹었을 때 죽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잊혀졌을 때 죽습니다. 어딘가에 뭔가를 날려서 골인시키는 뭐 저희 도란노 수건 사업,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고요. 이번 게임도 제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서 저는 별점 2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떤 지향점, 목표점을 두고 살게 되죠. 그런 목표의식을 함양시키는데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때때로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없는 때도 많지만 목표점에 도달했을 때 느끼는 성취감들, 이런 것들을 대리로 맛볼 수 있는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별점 3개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란노.
이번 게임은 고무 깨끼 게임인데요. 손에 몇 개의 고무줄을 걸었는지 눈으로만 보고 맞추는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네, 저쪽을 보고 계시고요.
네.
자, 네.
됐나요? 이쪽은 안 보여주시는 거죠? 어? 아. <laughs> 이게 3개 아니면 4개, 두 겹이란 말이야? 하나, 둘, 3개!
네, 하나.
하나, 둘,
네, 셋.
김 박사 정답.
3개!
제법이구나.
저 합니다. 저쪽 보세요, 저쪽.
네. 네. 아, 네 개네.
4개요?
네.
하나,
네.
둘, 3개! <laughs>
정 박사님 실패.
어. 아. 거의 뭐 이 정도면은. 자.
아, 됐나요?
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자. 거의 뭐 이 정도면 건틀렛이죠.
<laughs> 아, 이게 진짜 애매한데 자세히 보면 요 세 개가 약간 느슨해요.
네. 네.
하나, 이건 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일단 두 개예요. 그리고 요거 촘촘한 거가 하나, 둘, 셋. 이게 세 개 아니면 네 개거든요. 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요.
어, 뭐야? 뭐야? 뭐야?
김 박사님 실패.
<laughs> 자, 하시죠. 아, 거기 있네요.
갑니다.
네.
됐습니다.
네. 네. 많아요, 일단. 최소 4개 봅니다. 최소 4개인데 방금 제가 5개를 했으니까
아, 너무 아파. 빨리 해주세요.
전혀 모르겠네.
아, 너무 아파. 아, 그만 맞추세요.
오케이.
4개?
5개.
5개?
4개.
4개?
네.
어. 하나, 둘, 셋, 넷, 5개! <laughs>
박사님 실패.
변태야, 이 정도면.
자, 네.
됐나요? 아, 이번에 열심히 하셨네. 하나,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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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네. 뭐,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네 개 맞아요? 예! <laughs> 3점 내기.
김 박사님 성공!
저쪽 보세요. 저쪽 보시라고요. <laughs> 왜 자꾸 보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카메라로 보시는 거예요. <laughs> 됐습니다.
네 개.
네 개요?
아니요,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요?
아,
하나,
어? 맞네.
둘!
변태야, 변태.
김 박사님 실패! 김 박사님 승!
예!
고무줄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거짓말은 이 사람이 했습니다. 머리 잘 써서 뭐 이렇게 상대방을 잘 속이는 사람이 잘하는 것 같아요. 되게 아, 몇 개다 딱 생각을 했는데 되게 변칙적으로 꼬아놔서 상대방이 못 맞췄을 때 재미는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별점 3개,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명곡이 또 생각났습니다. 손틈새로 비치는 고무줄 참 좋다. 나도 좋다. 정적인 게임이지만 소소한 재미가 있어서 가볍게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별점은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란노.
이번 게임은 고무주먹 게임입니다. 손목에 고무줄을 감고요. 엄지손에 겁니다. 그 다음에 손을 펴면 발사되거든요. 멀리 나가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저희는 조금 더 여러분들께 잘 보여드리게 하기 위해서 두꺼운 고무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도전! 아,
도전!
김 박사 승!
도전!
도전!
어?
김 박사 승!
와, 이거 실화인가? 도전! 오! 뭐야, 뭐야.
도전!
야!
아, 진짜 잠깐만요. 지금 팔 뻗으면 거의.
도전.
도전.
오늘의 승부빵?
아, 오케이.
그레이트. 가자! 이거는 아니 이거 솔직히 말해서 던졌지 그냥.
양 박사님.
이번 게임 고무주먹 생각보다 고무적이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날렸는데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고 저기가 있고 했지만 결국에 나중에는 발사각을 잘 생각하고 날리면 내 손 모양과 고무줄의 어떤 그런 아다리? 그런 것들이 맞아서 좀 더 원활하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게임은 별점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올가매는 것에서 내가 스스로 그런 것들을 끌어냈을 때 생기는 해방감, 일탈감, 자유로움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때때로 내가 어느 정도 조준점을 예측해서 날릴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저는 별점. 그래서 오늘 아이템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걸로 게임 만들어주세요 싶은 아이템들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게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엔딩 쿠키 영상 있으니까요. 확인해주세요.
소는 무, 오리는
이 정도면 눈물의 정박사쇼 아니야? 눈물의 정박사쇼.
무. 응. 아빠, 아빠, 아빠 표정이 아빠를 봐야 돼.
2캠 롤, 3캠 롤,
하나, 둘,
오디오, 오디오, 오디오 롤.
하나, 하나, 둘, 셋, 큐!
공 어딨어? 저기 있다.
준비되면 시작해주세요.
도란도란 노닥노닥 도란.